또봇들을 무사히 구해낸 알은 멈춰버린 X의 배터리를 충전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laughs> 오늘 한번 신나게 놀아보자고. 파티 타임.
조심해야 함. 저 로봇의 입에서 나오는 독침을 맞으면 우리처럼 돼.
저 징그러운 로봇을 상대하는 동안 X는 나머지 또봇들을 맡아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알! 저놈의 주둥이를 확 뽀사불어라이! 아싸라비아! 라제!
세모야, 세모야!
아빠? 어? 아빠! 아빠!
세모야, 괜찮아?
저흰 괜찮아요.
금방 구해줄게. 잠깐 기다려.
전자자물쇠야. 어떡하지?
우리에겐 이게 있잖아.
리모, 후라이팬은 요리할 때나 쓰는 거지 이럴 때
야!
또 쓰는구나.
아빠!
세모야.
아빠!
그래 그래. 어서 여길 나가자.
여러분들은 지금 워터 캐논을 보고 계십니다.
이런 이런. 좀 놀아줬더니 점점 버릇이 없어지는군. 이래서 아이들은 엄하게 키워야 된다니까.
아따, 저놈도 별거 없구마이. 알! 끝장을 내불자! Water shotgun!
Water shotgun! 둘이!
와이! 제트!
얘들아, 얼른 트라이탄으로 합체해 알을 구하라. 우린 유진이를 찾아보마.
네.
또! X! Y! Z! 트라이탄!
안 되겠어. 저 로봇을 상대하려면 퍼트란이 필요해.
그래, 어서 합체해불자.
형!
뭐더냐. 얼른 합체해서 저놈 귓방맹이를 때려줘 버려야지.
순경 누나, 딩유야, 준비됐지? 응. 더블!
저건 또 뭐야?
새로운 합체 또봇 같습니다.
Alright, 이제야 제대로 된 상대를 만났군.
배치기!
아차차! 배치기!